그 선생님들이 제 선물이니까 진짜예요. 그래서 제가 이기적으로 제 생일 선물 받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택했어요. 제가 막 바쁘게 막 공연 열심히 할 때는 잘 몰랐는데 아, 요즘 진짜 많이 느껴요. 막 진짜 너무 쑥스럽지만 진짜 계셔서 제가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아, 얘 다음으로 가장 큰 선물이에요. 감사합니다. 끝입니다. 제가 하고 싶, 제가 준비한 말은 다 했습니다. 이 말 하는 게 제 오늘 목적이었습니다. 네. 삼촌이 공연하는데 공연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랬더니 뭐라고 한 줄 아세요? 네 살인데? 잘해야지. 어? 잘해야지 공연. <laughs> 그냥 잘, 잘해야 되는구나. 아, 근데 제가 막 아까 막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진짜 진짜 진심입니다. 선물이세요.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뭐 생일 선물 받았으니까 지금 다 진짜요. 아, 근데 이런 말이 뭐 배우에게 더 좋은 말이 있을까 싶어요. 제가 하는 무대를 보고 덕분에 그 시간 동안 되게 온전히 행복했다고 많이들 적어주시는데 진짜 제가 어떤 기분일지 모르실 거예요. 진짜 진짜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덕분에 진짜 저도 행복했어요. 진심이에요. 어, 저는 고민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. 어떤 방향으로든 고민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아, 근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, 올리버랑. 그래서 그 제가 쓰는 노트에 쓴 말인데 재촉하지 않으려고 해요. 특히 이번 이별만큼은 그냥 좀 더 보려고요. 어? 더 보려고요?
감사합니다. 정신 차리자. 정신! 네. 제가 또 좋아하는 대사 중에 하나가 실비아 대사 중에 제가 좋아하는 대사가 많네요, 생각해보니까. 당신과의 우정은 참 소중해요. 그리고 저한테 당신은 참 소중해요, 올리버라는 말을 실비아가 해주잖아요. 아, 어떻게 그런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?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, 실비아. 어쨌든 저도 올리버한테 소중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여러분한테 죄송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노래기도 한데 권, 권진아님의 미로. 그 최근에 박보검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부른 라이브 버전을 꼭 라이브 무대가 진짜 좋았어요. 그래서 저희 극장에서 공연 전에 음향팀에서 틀어주셔서 다 같이 들, 들은 적 한 번 있어요. 그 버전이 진짜 좋아요. 뭔가 제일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은 장면은 델포이 장면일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배우들마다 대본 보는 스타일이 다 다른데 저는 사실 대본을 좀 깨끗하게 보는 편이거든요. 만약에 적고 싶은 게 있으면 다른 곳에 적고 하는데 그 장면은 제가 유독 뭘 많이 써놨더라고요. 오늘, 오늘도 뭐 공연 전에 제가 보면서 봤어요. 그, 그 부분 대사에 제가 좀 생각도 많고 애정도 많이 두게 했었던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저 오늘 뭔가 그 혹시 여러분도 그래요? 그날그날 공연 때 이렇게 뭔가 와닿는 대사들이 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수연 배우님이 하신 대사 중에 기만의 세계 속에서 버티고 있었다 라는 말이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. 뭔가 누구나 그 기만의 세계 속에서 근데 그게 삶인 것 같기도 하고 그 대사가 엄청 오늘 와닿아가지고 신기했어요. 확실히 프라이드가 진짜 좋은 작품인가 봐요. 매번 와닿는 대사들도 매번 색다르고 어, 네, 있어요. 그 이렇게 원으로 다 서가지고 닫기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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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마지막 사람이 다 왔다 이러면 프라이드 화이팅 이렇게 항상 매번 모든 스태프들이랑 배우들 같이 하는 거예요.